여러분 안녕하세요, 현중이입니다. 오늘 볼 콘텐츠는 제가 만든 탈출맵을 한번 해볼 거예요. 이게 함정이 많아요. 그리고 이거는 미로찾기여서 이렇게 위로 올려다 볼 수 있게 한 거고요. 일단 간 다음에 흐짜! 여기 한번 가보도록 하죠. 이렇게 함정도 만들어놨어요, 제가. 음, 그럼 이번에는 한번 저쪽 빈 공간으로 가볼까요? 음, 여기, 여기 이걸 펼쳐주고 밑으로 내려가고 안 들어가죠. 함정 아닙니다. 옆으로 쏙 들어가면 되고요. 조금 으스스하게 머리도 설치해놨어요. 그 다음에는 이게 있네요. 이거 바로 상자 퍼즐입니다. 모르는 사람 없겠죠? 이거 이게 안 될 때가 있는데 안 되면 그냥 막 눌러줘요. 그럼 나옵니다. 이렇게. 그럼 이 레버를 잡고 이거 손잡이로 쓱쓱 이렇게 한 다음에 지옥 가면 되는데 <laughs> 방금 뭐지? 못 본 걸로 하고 들어가고 왜, 왜, 왜. 응? 뭐지? 못 본 걸로 하고 일단 끝입니다. 그럼 봐주신 거 감사합니다. 여러분, Easter egg가 많았는데 짧은 탈출맵이었어요. 그러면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. 안녕.